아직도 방풍나물 데치실 때 소금만 넣으시나요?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식용유 1큰술을 꼭 넣어주셔야 해요. 정말 맛있으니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, 비룡입니다. 마트에 가보니, 동네에 있는 재래시장에 가보니 이제 슬슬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. 이젠 정말 봄이 오고 있는가 봐요. 네, 바로 앞에 있는 방풍나물인데요. 방풍나물은 몸에 또 인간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죠. 대표적인 효능 말씀드리자면 간과 신장에 해독작용에 도움이 되고요. 또 올 겨울에 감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네, 바로 이 방풍나물은 약해진 코와 목 등 호흡기 질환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. 저도 올 겨울에 그리고 지금까지 또 감기 때문에 굉장히 고생 중인데, 그래서 오늘 방풍나물무침 맛있게 하는 방법 꿀팁 몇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. 첫 번째, 방풍나물 손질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. 두 번째, 얼마나 삶아야 이 질긴 방풍나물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거고요. 또 세 번째는 어떤 양념을 넣어서 방풍나물무침 굉장히 부드럽게 먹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요. 그리고 네 번째, 이건 너무 중요한데요. 아직도 방풍나물무침 데치실 때 소금만 넣어서 하시나요? 그렇게 하지 마세요. 거기에 식용유 1큰술을 꼭 넣어주셔야만 방풍나물이 푹 안 죽고 모양이 그대로 살아있어요. 자, 바로 이 네 가지 모두 적용해서 방풍나물무침 부드럽고 맛있게 하는 방법 알려드려 볼게요. 자, 마트나 시장에 가서 사오신 방풍나물 도대체 어떻게 손질해야 할까요? 바로 이 방풍나물은요, 줄기가 굉장히 질기고 억세기 때문에 꼭 제거하고 잎에 붙어있는 얇은 줄기만 남긴 채로 손질을 해주셔야 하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줄기가 두껍고 굉장히 질겨 보이시죠? 이 바로 밑에 있는 아주 얇은 줄기까지만 톡 해서 하나씩 떼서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줄기는 제거하고요. 아주 부드럽게 밑에 얇은 줄기만 준비해서 모두 손질해 주세요. 자, 그러면 또 방풍나물은 어떤 방풍나물을 사야 할까요? 바로 이 방풍나물은 마트에서 구매하실 때는 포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줄기 부분은 잘 안 보이더라도 잎 부분은 잘 보이거든요. 잎 부분을 봤을 때 무르익은 잎이 아닌 좀 깔끔하고 선명한 초록초록한 방풍나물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육안으로 딱 봤을 때 싱싱하다, 예쁘다 하는 거 사오시면 되세요. 어차피 줄기는 모두 제거할 거니까요. 그럼 이젠 챕터 2예요. 방풍나물에 이물질이 많이 묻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제거해 줄 겁니다. 이렇게 해줄 거예요. 볼에 물 가득 받아주시고요. 식초 한두 큰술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는 한번 저어주신 후에 준비하신 나물, 자, 식초물에 이렇게 담가 5분 정도 방치해 두시고요. 그 다음 개수대에 가셔서 흐르는 깨끗한 물에 한 번 더 헹구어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챕터 3.
바로 이번엔 준비한 방풍나물을 데쳐줄 겁니다. 우리 나물 데칠 때 색깔 더 파릇파릇해지고 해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? 삶을 때 바로 이걸 넣어주시죠. 끓는 물에 천일염 한 큰술 넣어서 더 초록초록해지게 되니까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, 자, 방풍나물은요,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릴 겁니다. 다른 나물과 다르게 오래 삶아야 하는 방풍나물, 오래 삶게 되면 숨도 확 죽고 방풍나물 모양도 다 무너지겠지요. 물러지지 않게 해주기 위해서 바로 이거 한 큰술을 넣어주셔야 하는데요. 무엇일까요? 네, 이건 바로 식용유 한 큰술이에요. 이 식용유 한 큰술을 넣어서 방풍나물을 2분, 2분 30초간 삶아주면은요, 물러지는 방풍나물 방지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대로 2분 30초간 방풍나물 삶아주도록 할게요. 잘 데쳐준 방풍나물은요, 개수대에 가셔서 찬물에 잘 여러 번 헹구어 열기를 충분히 빼주시고요. 이제는 물기를 빼줄 텐데요. 바로 이 방풍나물엔 우리가 삶아줄 때 식용유를 넣었기 때문에 식용유에 코팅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맨손으로 물기를 짜주게 되면 손에 식용유가 묻는 걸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한 손에 꼭 장갑을 끼셔서 지그시 눌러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되세요. 자, 이렇게 물기 한번 꼭 짜주시고요. 한번 살살 털어서 방풍나물 이렇게 붙어있지 않게 한번 이렇게 털어 준비해 주세요. 이제는 방풍나물 맛있게 무치기 위해서 양념장 준비할 텐데요. 아니, 방풍나물에 이런 조미료들이 들어가? 하고 놀라실 수 있는데요. 제가 알려드리는 조미료만 넣어서 무쳐 먹으면은요, 굉장히 억세고 질겼던 방풍나물 아주 부드럽게 드실 수 있고요. 더욱 맛있고 고급지게 맛있는 맛을 느끼면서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바로 한번 양념 만들어 볼게요. 자, 집에 집된장 또는 재래식 된장 다 괜찮아요. 반 큰술 넣어주세요. 자, 1대1 비율 고추장도 반 큰술 넣어주시고요. 자, 매실액 한 큰술 들어가야 맛 굉장히 고급스럽고 맛있어요. 다진 마늘 반 큰술 넣어주세요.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. 올리고당 반 큰술 넣어주시는데 한 큰술 넣으면 굉장히 달 수 있어요. 반 큰술만 넣어주시고요. 자, 통깨 한 큰술 넣어주시고, 자, 준비한 채소 대파한줌, 홍고추한줌, 그리고 제가 앞에 말씀드렸죠? 여태까지 먹었던 방풍나물 중에서 여러분들이 최고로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방풍나물 무침 레시피라고요. 네, 바로 여기에는요, 마요네즈 한 큰술만 딱 넣어주시는데요. 이 마요네즈를 넣어주면은요, 억센 방풍나물이 굉장히 부드럽게 느껴지고 고소해지며 된장 특유의 씁쓸한 맛을 덜하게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잘 어울리실 거예요. 자, 이대로 잘 섞어서 배합해 주시고요. 굉장히 고소하고 색도 예쁘게 무쳐지고 맛있겠지요?
앞에 만들어 두었던 양념 모두 넣어주세요. 네, 간 아주 딱 맞으니까 그냥 다 넣으시면 되세요. 자, 만든 양념장에 방풍나물 조물조물해서 맛있게 무쳐서 반찬으로도 드셔보시고 밥에 계란 후라이, 고추장 살짝 참기름 넣어서 비벼서 드셔보시기도 하세요. 호흡기 건강까지 잘 챙겨서 올 남은 겨울 따뜻하게 또 건강 챙기면서 보내시길 바랄게요. 정말 맛있으니까요. 자, 이렇게 해서 방풍나물 넣은 비빔밥 만들어 봤는데요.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도 또 코감기가 조금 있는데 방풍나물 챙겨 먹으면 다음날 깜짝 놀라요. 싹 사라질 거예요. 굉장히 고소해요. 고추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큰술 정도 넣어서 같이 버무려 드셔도 되고요. 저는 이 방풍나물의 고소한 맛을 그대로 느끼기 위해서 간이 센 고추장은 좀 빼고 버무렸는데 굉장히 담백하면서 고소하면서 그리고 방풍나물의 식감까지 모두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지금 만족스러운 비빔밥이에요. 왜 어린 친구들, 자녀분들은 또 이런 방풍나물만 딱 해서 주면은 젓가락질 이렇게 많이 안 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비벼서 같이 먹게끔 하면은 아마 자녀분들도 어린 친구들도 잘 먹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방풍나물 평소에 드셨던 분들은 매년 챙겨 먹는 나물 중에 하나예요. 정말 건강에 좋은 거라고요. 제가 오늘 또 방풍나물 레시피 정말 이해하기 쉽도록 정리해서 댓글에다가 적어 드릴 거니까요. 댓글로도 확인하시고 영상으로도 확인하셔서 꼭 한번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오늘 방풍나물 꿀팁 아주 중요한 거 두 가지 알려드렸어요. 뭐였어요? 기억하고 계시죠? 방풍나물은 질기고 억세기 때문에 다른 나물들보다 오래 삶아야 합니다. 그래서 데치실 때는 꼭 식용유 한 큰술을 넣어서 물러지는 걸 꼭 방지해서 삶아주셔야 하고요. 두 번째, 양념 만들 때 남들 다 모르는 바로 마요네즈 한 큰술 넣으면 마요네즈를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도 알 수 없을 정도로 맛이 안 느껴지지만 방풍나물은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하기 꼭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그건 제게 큰 힘이 된다고요. 그럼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건강도 챙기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비룡!
난 요리가 좋아요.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.